모든 도자기에 이렇게 기하학 문양으로 다 변천이 돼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긴 꼬챙이가요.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올림픽 선수들은 옷을 하나도 입지 않고 발가벗고 경기를 했다고. 이게 바로 실하고 바늘의 역할이었어요. 그러니까 생각해보세요. 이 긴 걸로 꾹꾹꾹 원하는 만큼 옷을 만들었는데 이게 툭 하면 빠지기도 하고 그리고 옆집을 찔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빼고 벌거벗고 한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짧은 꼬챙이는 윗단을 잡을 때, 이 긴 꼬챙이 옆단을 잡을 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요렇게 바늘하고 실이 있었어요. 그런데 왜 이 꼬챙이를 사용했냐면 내가 남의 집에 들어갈 때 우리는 되게 이상한 풍습이지만 고대 사람들은 이거를 쑥 빼서 훌러덩 이 가슴을 다 보여줬어요. 왜냐면 이게 무슨 징표냐면 나는 니네 집에서 아무것도 훔쳐가지 않겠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내가 맨날 친하게 다니는 집은 아무 문제가 없는데 그렇지 않은 집은 늘 항상 그것을 보여줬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도자기가 쭉 기하학으로만 나오다가 여기서부터 뭘로 바뀌냐면, 자, 여기서부터 꽃 문양도 들어가고 새 모양도 들어가요. 자, 여기서부터의 도자기 문양의 방향이 왜 바뀌었냐? 자, 여기부터 이집트의 문양을 도입돼요. 이집트의 문양이 왜 도입이 되냐면 바다를 건너서 건너서 가다 보니까 바로 이집트까지 가게 돼요. 그래서 이집트의 메소포타미아가 그리스 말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쭉 보면서 갔더니 깜짝 놀란 거예요. 이렇게 꽃도 놓고 새도 놓고 그러니까 도자기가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서 도자기가 쭉 이렇게 변해서 오는 변천사, 자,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얘는 참 불운의 새예요. 왜냐하면 이집트를 가면요, 파라오의 무덤을 지키는 대단한 새예요. 그런데 신화에 의해서 얘는 요물로 바뀌어요. 그 신화가 뭐냐면 라이오스의 신화인데, 라이오스가 자녀를 가졌는데 신탁을 받으러 가요. 내가 아이를 가졌는데 이 아이가 장성해서 어떠한 인물로 자라줄 것인가의 신의 목소리를 들어가는데 바로 거기서 얘기하는 거예요. 야, 그 아이는 틀림없이 태어나면 너를 죽이고 아이를 낳은 엄마와 관계를 맺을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겁이 난 라이오스가 아이를 버려요. 그런데 고린도 왕이 그 아이를 키워요. 자, 그리고 시간이 지나고 나서 이 고린도 왕이 오이디푸스에게 왕권을 주려 하자 고린도 사람들이 난리가 나요. 고린도 사람도 아닌 이게 왜 왕의 자리를 주냐. 그러자 오이디푸스는 아니, 나는 고린도 사람 맞는데 어려서부터 핏덩이로 자랐기 때문에 자기의 조국이 고린도인지 아는 거예요. 그래서 신의 목소리를 들어갔더니 안타깝게도 거기서 똑같은 소리를 들어요. 너는 너의 아버지를 죽이고 너의 어머니와 관계를 맺을 것이다 라는 소리를 듣게 돼요. 자, 그러자 겁이 난 이 오이디푸스가 아까 제가 주무셔서 이정표 보세요라 소리를 안 했는데 우리가 오는 길에 이렇게 가면 테베고 이렇게 가면 고린도예요. 테베하고 고린도의 갈림길에서 고린도로 안 오고 테베로 가버려요. 거기서 아주 우연찮게 아버지를 만나서 죽여요.
그리고 얘를 만나요. 근데 테베의 가장 골칫거리가 누구였냐? 얘였어요. 테베에서 시내로 들어가는 모든 길목에 얘가 서서 뭐라 그랬냐? 아침에는 네 발, 점심에는 두 발, 저녁에는 세 발인 걸 못 맞추면 다 죽였어요. 바로 그러자 오이디푸스가 그것도 문제라고 내냐? 인간이 태어나서 네 발로 기고 성인이 돼선 두 발로 걷고 노인이 돼선 지팡이까지 세 발 아니냐라고 이야기해서 결국은 이 스핑크스가 똑같은 방법으로 절벽에서 떨어져서 죽게 돼요. 잠시만요. 엠브로스. 네, μετά τηλέφωνο, εντάξει. 네. 자, 그래서 결국 그렇게 죽게 돼요. 자, 그렇게 죽게 되면서 오이디푸스가 정말로 자신의 조국 땅인 테베로 오게 되죠. 그런데 테베에서 자신의 아버지를 죽이고 자신의 어머니와 관계를 맺게 돼요. 자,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오이디푸스가 모든 것을 다 알게 돼요. 다른 거를 다 알게 되면서 결국 자신의 어머니는 그 자리에서 자살을 하지만 오이디푸스는 자살하지 않고 아까 어머니의 실과 바늘의 역할을 했던 긴 꼬챙이로 눈을 찔러요. 그래서 수많은 이들이 너는 신들의 아주 엄청난 굴레 속에 너희가 꼬여있을 뿐이지 네 잘못은 아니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오이디푸스가 나는 내 두 눈을 가지고 있음에 이 두 눈은 진정한 나의 부모를 알아보지 못했음에 이 두 눈은 필요가 없고 그리고 내가 지금 자살한다면 내가 회개치 않고 죽는 것이니 내 마지막 삶은 죽음이 다다르는 그 순간까지 고통스럽게 죽어야 내가 모든 것이 다 끝이 난다 해서 나중에 비참한 말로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직도 정신병 용어로 아버지를 경쟁상대 어머니를 나의 이성으로 생각하는 수많은 정신병이 있는 아이들에게 이 오이디푸스 신화에 맞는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라는 이야기를 하게 돼요. 그런데 이게 바로 스핑크스의 조소, 아름다운 미소인데 이게 잘못 보면 썩소로도 느껴집니다. 자, 이쪽으로 오세요.
썩소?
아니요?
저 그 이야기는 다 아는데 저게 동상이 뭐예요?
스핑크스요.
그냥 스피크스예요?
네, 스핑크스. 원래는